세금 문제로 상담하고 싶은데 마땅히 찾아갈 세무사가 없거나 비싼 수수료 때문에 망설이는 도민이 계시다면 전라남도 마을 세무사를 소개합니다. 서민들의 세금 고민을 무료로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곳은 담양군이 운영하는 이동 민원 상담실입니다. 법률, 건축, 복지, 보건, 농업 등 여러 가지 민원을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이동 상담실에 마을 세무사도 자리를 잡았습니다. 주민 누구나 쉽게 세금에 대한 궁금증을 풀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세금 문제로 고민하던 주민이 마을 세무사를 찾았습니다. 어려운 세금 문제를 잘 몰라 답답했는데 세무사의 친절한 상담에 고민이 풀렸습니다.
세무 관련에 대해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답답해 왔었는데 상담을 받고 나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마을 세무사를 통하면 상담료가 무료입니다. 마을 세무사는 세무 지식이 부족하거나 형편이 어려워 세무사를 쉽게 찾지 못하는 도민을 돕기 위해 전라남도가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국세와 지방세 등 각종 세무 상담을 재능기부 형태로 돕고 있습니다.
작은 재능이지만 세법 지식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마을 세무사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하루에 한 건 이상 상담 요청이 들어오고 양도세 관련된 상담이 많습니다.
축제 현장은 물론이고 대형마트와 전통시장 등을 찾아갑니다. 내년까지 활동하는 전남의 마을 세무사는 모두 예순한 명. 영세업자, 전통시장 상인, 농어업인 등에게 무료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도는 지난 이 년 동안 제일 기 마을 세무사를 운영해 모두 이천팔백여 건의 민원을 해결했고 아흔한 번 직접 도민을 찾아가 상담을 펼쳤습니다.
세금 문제로 고민하는 도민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앞으로 더 많은 도민이 이용할 수 있게 홍보 활동을 펼쳐가겠습니다.
무료 세무 상담을 원하는 도민은 전라남도 누리집에서 지역별로 지정된 마을 세무사가 누구인지 확인한 후 전화나 이메일 또는 방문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몰라서 또 비싸서 불편과 손해를 감수했던 서민들에게 마을 세무사가 큰 도움을 주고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